자, 업비트 피르마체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피르마체인을 보시게 되면 현재 저점을 찍고 상승을 해주다가 현재는 하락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 보이시는 이 저점은 앞으로 당분간은 깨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 피르마체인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보이시는 아래 하단 추세 라인이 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장 후에 지금까지 이 저점은 단 한 번도 깨지지 않았습니다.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이 하락장이 나온 지금 이 하락장 또한 이 이전 저점을 뚫어주지 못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오히려 지금 들어갈 자리는 아니긴 하나 곧 다시 들어갈 자리가 나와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차트의 경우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 수익률이 천차만별이 될 수도 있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하락장을 진입하여 전일 대비 가격 하락도 소폭 해주었고요. 지금 이 차트를 보게 되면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해줄 것으로 보이고 있기는 하나 언제 어떤 조정을 주고 어떤 장이 나올지는 실시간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인지를 해주시고요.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피르마체인 시가총액이 약 500억 정도인데 비교를 위해 보여드리면 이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700조가 넘습니다. 그에 비해 피르마체인은 500억 정도로 매우 낮은 금액이고요. 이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의 특징 중 하나가 급락과 급등의 폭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다시 한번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꼭 실시간으로 실시간 대응 및 무료 타점 잡아주는 저희 소통방의 입장을 한 번이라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 지금 정말 매일같이 문의가 오고 있고요. 저희 트레이더분들이 밤낮으로 차트만 분석하고 차트만 보고 있습니다. 덕분에 저희 무료 소통방 계신 분들 실시간으로 무료 수익도 잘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꼭 한 번이라도 들어오셔서 두 눈으로 직접 깔끔하게 수익 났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제가 계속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강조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과 폭등 반등 정말 매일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당연히 하락을 하는 코인들도 있고요. 상폐를 당하는 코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자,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지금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7번 남겨주셔서 전문가 무료 상담만이라도 진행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7일 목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인 오전 7시 25분에 바로 매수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진입가 18,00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24,000원, 손절가 16,550원, 짧은 손절 라인이라는 손절비가 좋아 비중은 100% 들어가라고 신호드렸습니다. 그럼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형제 코인인 비트코인 캐시에 비해서 상승이 없었고요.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을 해서 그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이라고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문자 내용에서처럼 비트코인 캐시가 막 올라갈 때만큼 같이 따라가 주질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 단기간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보시면 피보나치 되돌림 0.618이라고 써져 있는데 지금 저점에서부터 올라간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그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미만 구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 7월 27일 이때 번호를 남겨줬기 때문에 그 다음날 바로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같은 경우 이전 매물대, 이 매물대 상당 부분인 24,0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결국에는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비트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 이상 수익을 보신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300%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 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지금부터라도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 저희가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추후에 수익 보시면 저희 채널 한번 다시 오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 피르마체인 아까 짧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당분간 깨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최근 상승장 이후 지금 현재 하락장이 나올 상황입니다. 하지만 언제 어떤 조정이 어떻게 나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받아보셔야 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지금 이런 자리에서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셔야 다음 상승장이 나왔을 때 남들보다 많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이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한 이 차트에서 그냥 과거 영상 혹은 어떤 매스컴 유튜브 기사들만 보시고 절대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꼭 한 번이라도 저희에게 먼저 문의를 남겨주셔서 전문가 무료 상담, 무료 소통 받아보시고 차트에 실시간으로 다 같이 진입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깊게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기보다 어차피 판단은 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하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꼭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셔야 한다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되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